나경이 안 자고 빤히 쳐다보고 있었네. 우리 나경이. 왜 그러고 있어 계속? 응? 자야지 나경이 같이. 거기서 자는 게 편해? 요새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어? 응? 그러면 안 되는 거 너도 잘 알잖아. 나경이 나랑 같이 바다 가서, 아니 춘천 가자. 춘천. 나경이 새우잡이 배는 이제 타지 말고 춘천으로 가자. 댐에 가서 같이, 응? 바다 물속에 뛰어내리는 거야. 아이고 귀여워 우리 나경이. 자, 나경이 눈 뜨면 같이 춘천으로 가는 거야. 응? 호수 속에 같이 다이빙 하는 거야 우리 나경이.